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시노펙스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노펙스 어떠한 흐름보다는 0.94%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 증시 자체가 조금 소폭 하락을 했죠. 어제는 증시에 오랜만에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큰 상승을 보여줬지만 아직까지 우리 국내 증시에서 큰 문제인 거는 이 거래대금, 떠나간, 우리 국내 시장을 떠나간 돈이 너무 없다. 너무 떠나간 자금이 크기 때문에 시장에 힘이 없습니다. 힘을 지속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힘이 딸리다 보니까 모든 여러 가지 섹터가 있다라면 여기에서만 집중되고 다른 쪽에서도 분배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음을 준비하는, 지금 시장 주도 섹터가 아닌 다음을 준비하는 섹터에 그 다음에 시장을 지지력을 보여주고 그 자금들이 다른 섹터에도 여러 가지로 배분이 되어줘야 되는데 지금 자금, 거래 대금 자체가 너무 부족해서 소외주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다. 정말 가치가 좋은, 성장이 좋은 종목들도 가치가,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이유 없이. 그래서 시노펙스도 그동안 정말 여기에서 그 혈액투석기 하나로 주가를 정말 크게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작년부터 해서. 그 다음에 출하식을 만들고 역사적인 출하식이 있었고 인공투석기에 대한, 그 다음에 주가가 엑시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기대감이 소멸이 되고 현재 주가가 이런 식으로 지지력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 결국 여기에서 저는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매력적인 가격의 흐름이라고 보여지고, 기존의 보유자분들이라면 현재 주가가 대충 반토막은 나셨을 거예요. 근데 너무 지치지 마시고 지금 추가 매수 대응하기 너무나 좋은 대응 구간이다. 하지만 아직은 매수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11월 12일 날 뭐가 있죠? 여러분들 바로 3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사업설명회가 있습니다. 이거를 유튜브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요. 6시에 장 마감 이후 모든 시간의 매매까지 다 종료 이후 6시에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2분기 때도 유튜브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리해서 우리 시노펙스 보유자분들에게 자료를 정리한 내용들을 보내주었었죠. 이걸 제가 아직 가지고 있는데 짧게 우리가 복기를 하자면, 그때 이제 최근 실적 추이만 본다라면, 자, 2분기 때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확 줄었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계절적 요인으로 시노펙스 항상 2분기 때마다 실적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3, 4분기 때 매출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3분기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 작년의 동년 대비해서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매출을 뛰어넘어야 실적 발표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번 매출액 자체는 이거보다 저는 비슷하거나 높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요. 그 이유로는 첫 번째는 혈액투석기를 국내에 지금 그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는 부분과 그 다음에 FPCB 기존의 시노펙스의 매출 90%를 차지하는 연성회로 기판의 매출이 계절적 요인으로 3분기는 반등의 시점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오늘 3분기, 이번 3분기 실적 발표에서 호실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 상승에, 주가 반등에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해외 시장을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본부장이 뭐라고 했느냐, 우리 시노펙스의 본부장님이 혈액 여과기는 25년 말 이후에 해외 수출이 가능해질 것이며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면 25년 말 이후, 그러면 즉 26년부터 매출이 나오는 거네 라고 해서 아직 멀었네, 이게 아니라 주가는 항상 뭐가 된다? 선반영이 된다. 해외 매출의 시기 전에 이제 올해와 내년에 준비하는 것은 FDA예요. 자, FDA에 신청을 하고 승인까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FDA 신청만 하는 것만으로도 이 120조 혈액투석기 글로벌 시장을 끼어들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앞으로 시노펙스의 주 매출이 나올 곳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성장력을 보여줄 겁니다. 그에 따라서 앞으로 11월, 12월 주가의 반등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정말 2025년에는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만 지금 현재 차트적으로 흐름을 봤을 땐 주가가 지금 당장 이렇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흐를 것 같아요. 차트의 지금 심리적 흐름으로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지지받고 지금 하방 추세에서 앞전에 이 추세선에 따라서 한번 지지를 받았던 부분과 추세를 돌렸던 구간이 있었어요. 그 구간을 토대로 한번 지지를 받은 흐름에서 반등을, 추가적인 반등 실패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을 찍었죠. 그 다음에 반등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건데, 이 시점에서 한번 반등과 다시 한번 여기 상승과 다시 한번 기간 조정과 이런 식으로 흘러 것 같아요. 그래서 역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봐도 지금 주가가 과거 역사적인 흐름을 볼 수 있을 때 과거와는 비교를 하면 안 돼요. 봐, 여기서 시노펙스는 그동안 테마성으로 움직였던 큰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코로나 마스크로 급등을 했던 것. 하지만 그 시세를 이어가지 못했죠. 그래서 그 저항 이후에 주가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서 추세를 돌렸을 때 강한 패턴을 나왔을 때가 이게 혈액 여과기에 대한 재료. 새로운 시노펙스의 신규 이슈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고점 구간이 역사적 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주가가 주저앉았죠. 자, 이런 흐름에서 적어도 11월에는 여기에서 반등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앞전에도 그게 크게 급락을 하고 한번 반등 패턴 때 여기에서 30%까지 상승 나오고 다시 한번 주가 조정. 이게 월봉이다 보니까 하나의 캔들에서 한 달 동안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11월도 한번 여기서 반등을 주고 12월 살짝 눌렸다가 내년부터 이런 식으로 좀 주가를 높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시노펙스는 이제 과거와 비교를 하면 될 게 아니라 앞으로 혈액 여과기, 혈액 투석기에 대한 성장, 그 기대감이 가장 지금 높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글로벌 시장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시노펙스가 테마주의 흐름이 아닌 정말 성장주로서 나아갈 수 있는 섹터로 잡혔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시노펙스 보유자분들은 단기 관점도 좋고 장기적인 관점도 당연히 좋죠. 하지만 주가를 당장 뭐 3만원, 5만원을 바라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면 단기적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장기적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노펙스를 여기서 고점에 물리고 나는 장기로 접근한 거야. 시노펙스는 좋은 회사야. 이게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여기에선 분명히 단타로 들어가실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되니까 재료를 찾게 되고 회사를 알고 싶어 하게 되고 재무제표를 보게 되고, 그쵸? 그리고 크게 물려다 보니까 이제 시노펙스는 장기 관점이야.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나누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우측에 여기 공부방을 열어두었습니다. 이 방은 전부 다 무료고 제가 공부하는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종목을 바라보는 관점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장중에 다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과 문자 소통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는 010-2940-3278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선수라고 저장해 주시고 우리 함께 동행하실 시노펙스 주주분들 시노 화이팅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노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노펙스 관련해서 실시간 뉴스나 앞으로의 나올 재료들 체크해야 되는 거고, 저는 여기에서 우리가 11월 12일 이후 그 다음에 저는 연말 정도에 한번 이러한 뉴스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FDA 관련 혈액 여과기에 FDA 신청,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이어서 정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나올 수 있는 지금 현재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주가가 더 이상 이 아래로는 빠질 수 없다라고 봐요. 증시가 폭락하지 않는 이상 주가를 여기에서 뺄 이유가 없다. 시노펙스는 그동안 가지고 있던 그 시노펙스의 가치가 아니라 추가적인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는 혈액 투석기에 대한 부분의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 자, 출하식을 마치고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은 이 가격을 지켜주려는 의지를 강하게 보일 겁니다. 그에 따라서 현재 구간 너무 신규 매수로는 너무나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 구간을 잘 대응해서 전략을 짜야 된다. 그래야 내년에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과 한두 달 하고 말 거 아니에요. 이 방 1년, 2년, 3년 앞으로 계속 제가 유튜브를 접지 않는 이상 앞으로 계속 할 거고, 여러분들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이 똘똘 뭉쳤으면 좋겠고, 어차피 우리 위대한 종목 알리기 위해서는 시노펙스 매수자분들은 전부 다 우리가 뭉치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 같이 뭉쳐서 우리 이 방에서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문자 소통하면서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방 입장 방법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텔레그램 링크 남겨놨고요. 그 입장을 해주시기 위해서는 제 개인 번호 010-2940-3278, 자, 이 번호로 시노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시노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도 7분이 지금 요청을 주셨는데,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여기 클릭 후에 여기서 채널 추가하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꼭 들어오시고요. 우리 시노펙스 3만원, 5만원 가는 그날까지 우리 널리 널리 알립시다. 아시겠죠?
지금 현재 주가 너무 매력적인 가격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고요. 시노펙스 관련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한 해석과 정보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한 번만 더 제가 홍보할게요. 자, 010-2940-3278 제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 우리 시노 화이팅 보내주시면 너무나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다음 그 3분기 실적 발표 유튜브 생방송 라이브 때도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문자로라든 이메일이든 그 다음 뭐 카톡으로든 또는 텔레그램 공부방이든 제가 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올려드릴 거니까 꼭 이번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 상승 한번 우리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 정말 지금 어떻게 보면 주가가 고점 이후에 지금 몇 개월 동안이죠? 여기가 고점이라고 쳤을 때 거의 4개월 동안 주가가 계속 하락 추세였습니다. 그럼 4개월을 딛고 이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의 시그널을 보이는 정말 좋은 자리에서 우리가 절대 털리지 말고 앞으로 우리가 향하는 목표가에 대해서 바라보고 뉴스와 그 다음에 성장성과 실적과 정보들과 그러한 부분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가 나아가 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끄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서 저랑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수가, 평단가까지 함께 보내주시면은 대응 전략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